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고픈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햇살은 따뜻한데 바람이 세차게 부는 하루입니다. 이런 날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또 분석 이보다 쉬울 수 없다를 보시면서 중요한 부분 잘 메모해 두시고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구백팔 회 분석 이보다 쉬울 수 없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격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간격수 십육 번, 이십일 번 이 수 있었고요. 이 수 중에서 이렇게 이십일 번이 당번 출연을 보였습니다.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살펴보실, 어, 간격수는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이 지금 현재, 어, 일 간격 유지하면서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태이고요. 이번 회차 조심스럽게 한번 살펴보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육 번 역시 계속해서 관찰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간격, 일 간격, 이 간격 유지하면서 나름대로 규칙을 지키면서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한번 조심스럽게 체크해 보시고요. 그리고 지금 쭉 보시면 이십팔 번, 이십팔 번 여러분들이, 어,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이 간격, 일 간격 유지하면서 이번 회차 간격수 후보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한번 조심스럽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어, 이번 회차 간격수는 이렇게 이 번, 십육 번, 그리고 이십삼, 어, 이십팔 번 이렇게 삼 수가 되겠습니다. 지난해 이 수에서 이렇게 공 다시 일로서 일 수가 출연했듯이 이번 회차 역시도 조심스럽게 한번 잘 체크하시고, 어, 비중이 높다 싶은 번호 여러분들 생각과 분석과, 어, 일치하는 번호가 있을 때는 한번 과감하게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어, 이번 회차 간격수 이 번, 십육 번, 이십팔 번입니다. 잘 살펴보시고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대각 삼 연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대각 삼 연속 후보 일 번 그리고 육 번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대각 삼 연속 주변수 이십사, 이십오 그리고 이십구, 삼십 번 조심스럽게 살펴보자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이렇게 이십구 번이 출연을 보였습니다. 잘 찾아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살펴보실 것은 어, 대각 삼 연속, 대각 삼 연속 후보 이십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에서 이십이 번 조심스럽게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대각 삼 연속 후보, 어, 이십, 이십팔, 이십구, 삼십, 어, 이십팔, 이십칠, 이십육 번에서 이렇게 이십육 번 조심스럽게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번 회차, 어, 대각 삼 연속 후보 이십이 번, 이십육 번 한번 살펴보시고요. 가능성 한번 좀 검토해 보시고, 그리고 지난해 출연을 하지 못했던 대각 삼 번, 이 번, 일 번에서 일 번이 어, 뒤늦게 이번 회차 출연할지 또 한번 점검해 보시고, 어, 그리고, 어, 징검다리 형태로, 어, 역으로 가자면 이제 사십오 번이 되겠습니다. 어, 사십오 번 출연도 조심스럽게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대각, 어, 사 번, 오 번에서 육 번이 출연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 이번 회차 뒤늦게 육 번이 출연할 가능성과, 그리고 사 번, 오 번, 그리고 칠 번 이렇게 건너뛰고 징검다리 형식으로, 어, 칠 번이 출연할 가능성도 한번 점검해 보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꼼꼼하게 한번 잘 살펴보시고, 어, 일 번, 사십오 번과, 어, 육 번 그리고 칠 번 또 함께, 어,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대각 이 연번 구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대각 이 번, 삼 번 구간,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구간과 대각 사 번, 오 번 구간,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구간이, 어, 단번 때 제외가 되는 바람에, 어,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이번 회차 계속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조심스럽게 접근해 보시고요. 그리고 지난해, 어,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번, 대각 이십이, 이십삼 번 구간 이십일 번 이렇게 출연을 보였습니다. 분홍색 구간으로서 만족하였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회차 대각 이 연번 구간 이십칠, 이십팔 번, 즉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번 신규 구간이 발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조심스럽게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대각 이십 번, 이십일 번 구간 이렇게 이십구, 이십일, 어, 이십, 어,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번 구간도, 어, 신규로 발생했기 때문에, 어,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번과 더불어 조심스럽게 한번 접근해 보시고요. 그리고 앞서, 어, 출연을 보이지 못했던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구간과 더불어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구간도 꼼꼼하게 한번 체크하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조심스럽게 일, 이 회 안에 출연할 것을 대비하시고 한번 조심스럽게 체크하시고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여과일자 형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여과일자 형태 일 번, 십칠 번, 이십사 번 모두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역시 조심스럽게 계속 어, 관찰하시고 체크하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특히나 가장 오랫동안 어, 지금 출연을 보이지 못한 십칠 번, 이 역시도 지금 현재 십칠, 십팔, 십구 번이 지금 현재 장기간 어, 출연을 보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출연을 한다면 일단 조심스럽게 십칠 번에 조금 더 관심을 두고 어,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어, 더불어 이십사 번 같은 경우도 역시나 어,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번 구간이 지금 현재 출연을 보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십사 번에 조금 더 관심을 두고 접근하시는 것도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그리고 지난해 같은 경우에 대각, 어, 여과일자 형태, 어, 여과일자 형태, 어, 십구 번, 이십일 번 출연해서 후보가 될 가능성 한번 조심스럽게 접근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이렇게 십구 번, 이십일 번 중에, 어, 이십일 번이 출연함으로써 이렇게 여과일자 형태가 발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어, 하-, 함께, 어, 살펴보실 숫자는, 어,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 여과일자 형태로서, 어, 십구 번 조심스럽게 관찰하시고 한번 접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과거 회차를 보시면 이렇게, 어, 바로 출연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일회 쉬고 이렇게 출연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이번 회차 한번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접근하시는 것이 어떨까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특히나 십칠, 십팔, 십구 번 구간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여과일자 형태가 지금 십칠 번과 십구 번 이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조금 더 조심스럽게 접근할 필요는 있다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십칠 번, 십팔 번, 십구 번 구간 조심스럽게 한번 살펴보시되, 어, 여과일자 형태인 십칠 번, 십구 번에 조금 더 관심 가지고 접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필출 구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필출 구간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십이, 십삼 번 구간으로 제가 설정해 드렸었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출연을 보이지 못하고 삼 회 연속, 어, 미출연으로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지금 과거 회차를 보시다시피 이렇게 간혹 이렇게 삼 회나, 어, 삼 회나 아니면 사 회 연속 이렇게 제외되지 못한 적이 있는데요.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어, 삼 회 연속 제외로 이어져 간 것 같습니다. 어, 이번 회차 그러니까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접근을 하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어, 육 번부터 해서 십삼 번 구간 어, 필출 구간으로서 조심스럽게 어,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지난해 같은 경우에 어, 이십일 번이 스타트 했기 때문에 필히 이번 회차 일 번부터 이십 번 구간 출연 대비하시고 접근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중에서도 일단 조심스럽게 육 번에서 십삼 번 구간 우선적으로 어, 살펴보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이번 회차는 조심스럽게 어, 일 수부터 해서 어, 이 수까지, 일 수부터 이 수까지 가능성 열어두시고 어, 접근하시고 어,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회차 필출 구간으로서 어, 육 번부터 십삼 번 구간 지난해에 이어서 한 번 더 살펴보시고 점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자료와 비교하셔가지고 어, 유력한 번호, 번호, 비중이 높은 번호 잘 체크하시고 잘 골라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특정 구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삼십육 번 출연 이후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번 구간 관심있게 살펴보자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더더욱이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판단되어지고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지난해 같은 경우에 어, 이렇게 삼십구 번 출연 이후 사십 번, 사십일 번, 사십이 번 구간이 어, 바로 출연을 보이지 못했기 때문에 더더욱이 어, 사십 번대를 보실 분이라면 어, 사십 번, 사십일 번, 사십이 번 구간에서 먼저 어, 고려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뒤늦게 한 해 쉬고 이렇게 사십 번 출연을 보였습니다. 더불어 사십삼 번, 사십오 번 구간 역시도 지금 현재 한 번 출연으로서 만족을 못한 채 이 회 쉬고 이렇게 더불어서 사십사 번까지 이렇게 출연을 시킨 회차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이와 함께 이번 회차 지난해 출연을 보이지 못했던 이 번, 삼 번, 사 번 구간 역시 조심스럽게 한번 한 해 쉬고 출연할 가능성도 한번 염두하시고 접근해 보시고요. 그리고 어, 앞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간 지금 최근 흐름으로는 이렇게 어, 제외되면 출연이고요. 제외되면 출연, 제외되면 또 출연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제외되었기 때문에 과연 이 흐름이 지속이 된다면 어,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간 한번 어, 조심스럽게 체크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판단되어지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강하게 지금 흘러가고 있다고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어, 이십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구간, 지난해도 역시 이십일 번이 출연함으로써 어, 그 강함이 여전히 살아있음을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이번 회차 역시도 조심스럽게 한번 그 가능성 염두하시고 한번 접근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특히나 대각 삼 연속 후보에 해당되는 이십이 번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관심 있게 어, 지켜보시고 한번 살펴보시는 것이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번과 더불어 함께 살펴볼 구간이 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번입니다. 어, 이십이 번 출연 이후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번 구간 이번 회차 같이 한번 꼼꼼하게 어, 체크하시고 살펴봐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다른 표 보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삼십육 번 출연 이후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번 지금 현재 육 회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육 회째를 맞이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계속 어, 육 회째 모두 만족을 시키고 있습니다. 만족을 시키고 있고요. 지금 사백사 회 한번, 그리고 이백사십사 회 때 백육십일 회 이렇게 삼 회 회차 빼고는 모두 육 회 안에는 출연을 시켰다는 것을 볼 때 그만큼 출연율은 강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번 꼼꼼하게 어, 살펴보시고 출연 가능성 한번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더불어 살펴보실 이십이 번 출연 이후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번 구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구간 같은 경우 지금 현재 오 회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 회째를 맞이하고 있고요. 그리고 육 회째 넘어가면 대부분 이렇게 만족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 역시도 다음 회차까지 가능성을 염두에 두시고 미리 이번 회차부터 한번 접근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조심스럽게 한번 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번 구간과 더불어서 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번 구간 역시도 어, 조심스럽게 어, 접근해 보시는 것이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어, 여러분들 분석과 비교했을 때 어, 괜찮은 번호가 있으시면 한번 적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루두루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지금 강하게 나왔던 구간, 특히 이십, 이십일, 이십이 번 구간 또 더불어 한번 살펴보시고, 그리고 지난해 어, 출연을 이어, 이어지지 못한 어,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번 구간 역시도 한번 한 해 쉬었기 때문에 출연할 가능성을 열어두시고 접근하시는 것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한번 두루두루 천천히 한번 살펴보시고요. 여러분들 생각과 어, 일치하는 구간이 있으시면 그 구간 강하게 한번 접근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십오 분법 연결 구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일 번에서 육 번 구간 스타트 대비하고 한번 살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조심스럽게 한 번 더 어, 접근하시고 체크하시고 어, 살펴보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더군다나 지난해 같은 경우에 어, 이십일 번이 스타트 한 회차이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일 번부터 이십 번 구간이 지금 이렇게 공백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조심스럽게 어, 스타트, 어, 단번대 스타트 예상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일 번에서 육 번 구간에서 어, 스타트 한번 예상해 보시는 것이 어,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조심스럽게 한번 체크해 보시고 어, 여러분들 분석과 일치하는 번호가 있을 때는 강하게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십팔 번부터 삼십삼 번 구간 이렇게 이십구 번이 출연을 보였습니다. 이십구 번이 출연을 보였고요. 그리고, 어, 한 해 쉬고 지금 현재 삼십칠 번부터 사십이 번 구간 지난해 삼십팔 번, 사십 번, 삼십칠 번 보너스 번호를 출연을 시켰습니다. 지금 구백육 회 때, 구백칠 회 때 연속으로 지금 이제 각각 세 개 구간에서 각각 두 개 구간에서 이렇게 당번을 배출을 시켰고요. 이번 회차는, 어, 일 번부터 육 번 구간 조심스럽게 살펴보시고, 어, 신규 구간은, 어, 이십오 번부터 이십오 번부터, 어, 삼십 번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십오 번부터 삼십 번 구간 조심스럽게 신규 구간으로서 조심스럽게 한번 접근해 보시고요. 이번 회차는 두 개 구간이기 때문에, 어, 그래도 최소한 한 개 구간에서는 출연을 보일 것이다. 그리고 둘, 두 개 구간 모두 출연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지만 최소한 한 개 구간에서라도, 어, 챙겨 가셔야 된다고 제가 강조드리고 싶고요. 두 개 구간 모두 제외될 확률은 극히 낮다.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자료와 비교 분석했을 때 강한 숫자, 강한 구간이 있으시면 강하게 한번 사용해 보시고 좋은 숫자 잘 골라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이십오 번부터 삼십 번 구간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어, 대각 이 연번 구간인, 어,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번 구간과 중복이 되고요. 그리고, 어, 이십팔, 이십칠, 이십육 번 이렇게 대각 삼 연속 후보도 함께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어, 구백사 회 때부터 계속 이렇게 계단 내림식으로 어, 내려가고 있는 숫자 삼십 번, 삼십 번 같은 경우에 쉽사리 제외하지는 마시고요. 그렇다고 쉽게 어, 고정으로 사용하시는 것도 무리는 있지만 조심스럽게 한번 살펴보시고 한 번쯤은 체크는 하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이번 회차 삼십 번은 어, 계륵과 같은 숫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오 번부터 삼십 번 구간 모두 조심스러운 그러한 숫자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이번 회차 일 번에서 육 번 구간과 더불어 이십오 번에서 삼십 번 구간 조심스럽게 각각 최소 한 수, 일 수씩은 챙겨보시는 것이 맞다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 어, 좋은 숫자 잘 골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구백팔 회 분석 이보다 쉬울 수 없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바람이 세차게 부는 날씨이지만 따뜻한 햇살과 더불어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금요일에 추천 삼수와 반자동 들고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대박을 기원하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였습니다. 긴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